안녕하세요. 가인디지탈솔루션입니다. 이번 파트는 코니카 미놀타에서 나온 씨 삼육사이라는 모델, 씨 삼육사이라는 에이쓰리 지원되는 대형 컬러 복합기 자동 드라이버 설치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말 그대로 자동 드라이버는 설치가 굉장히 간단하죠. 따라 하시면 설치하는데 전혀 무리 없이 바로 설치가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일단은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. 물론 익스플로러나 또는 크롬이나 뭐 상관없습니다. 저는 편의상 크롬으로. 자, 주소창에다가 저희 에이에스 사이트인 에이에스 이십이 점 케이알을 치십시오. 자, 에이치티티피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에이에스 이십이 점 케이알만 치시면 로그인이 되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드라이버 다운로드 자료실이 맨 상단에 있죠. 또는 드라이버 다운로드 자료실, 여기도 같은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자료실입니다. 똑같은 데니까. 자, 프린터 드라이버 다운로드 자료실을 클릭을 하면 대형 컬러 복합기 드라이버 다운로드죠. 컬러 대형 에이쓰리가 지원되는, 밑으로 쭉 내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코니카 미놀타 씨 삼육사이라는 모델 있죠. 이 모델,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씨 삼육사이 모델, 또 이팔사 모델, 씨 이이사이 모델용으로 세 모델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버입니다. 자, 설치 시작을 누르겠습니다. 설치 시작을 누르면 하단에 코니카 미놀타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가 다운로드가 되죠. 다운로드 된 다음에 클릭을 하십시오. 클릭을 하면 이렇게, 자, 보시기 쉽게 까만 바탕으로 올렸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압축 풀기. 그러면 C 드라이브에, 아, 너무 빨랐네요. C 드라이브에, C 드라이브 밑에 디렉토리가 하나 생성이 돼서 그쪽으로 압축이 풀린 다음에 자동으로 설치 화면이 뜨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설치 화면이 자동으로 뜨면 동의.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자동 검색이니까 그냥 다음. 그러면 이제 프린터 드라이버를 검색을 하겠죠. 잠시 기다리겠습니다. 현재 내가 쓸 수 있는, 내가 속한 모든 네트워크를 돌아다니면서 검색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됨으로 나오죠. 보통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설치 안 됨으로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아이피 주소를 찾았고 드라이버가 셋, 여기 이제 마운트가 된 거죠. 그 다음에 다음, 다음, 그 다음에 설치를 누르시면 프린터가 자동으로 컴퓨터에 이제 설치가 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마침을 눌러버리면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. 어렵진 않으시죠? 자, 이상으로 이번 파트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